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이 나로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승하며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승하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 무한하신 자비와 긍휼 가운데 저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새날과 새 아침을 주셔서 하나님이 전에 나와 하나님께 경배드리게 하시고 기도와 찬송으로 주를 섬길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이름을 기념하오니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저희들에게 강림하셔서 복을 베풀어 주시고 평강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주께 왔사오니 저희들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오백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주. 사 절 그 귀한 언약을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구 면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사람으로 부하게 하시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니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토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에 안수집사회 성경 공부가 사랑부실에서 열리게 되겠습니다. 아, 한 장로님, 권사님 가정에서 맛진 빵을 준비했으니까 새벽 기도회 끝나고 가시면서 하나씩 지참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주일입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잠언 십 장 이십이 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사람으로 부하게 하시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사람으로 부하게 하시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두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진다 하는 거예요. 하나는 번성, 다른 하나는 평강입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고 그리고 부해져도 늘 근심하고 노심초사하고 불안하고 무섭고, 그건 복이 아니겠죠. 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때 부하게 하시고 그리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침에도 진리 하나님께 나와 복을 빌고 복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그 복이 어떤 동기로 주어지는가, 또 어떤 목적으로 주어지는가, 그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아야 합니다. 시편 육십칠 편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만방 중에 알리소서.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우리 의로운 행위 때문에 복을 주시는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는 거지, 우리가 의로운 행위가 있으니까 내가 당당하게 하나님께 복을 요구, 요구하고 복을 챙겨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복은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베풀어 주시는 것. 구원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 의로운 행위로 구원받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신 거죠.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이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긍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는 말씀이죠. 복도 마찬가지. 우리 의로운 행위로 내가 복을 요구하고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복을 주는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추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나는데 하나는 번성입니다. 번성. 시편 백칠 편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또 복을 저에게 주사 저희로 번성케 하시고. 복을 주시면 번성케 된다. 모든 좋은 것이 번성케 됩니다. 이 시편에 나온 말씀이고 신약에서도 히브리서 육 장에 그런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하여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믿음을 좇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의 말씀인데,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복이 주어진 결과가 번성이라는 거죠. 또 하나 복을 받으면 주어지는 결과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평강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아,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으세요. 평강을 주십니다. 평생 재물을 모으고 쌓고 그리고 그 재물 때문에 온 인생을 투자했는데 그 재물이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들고 싸우게 만들고 노심초사 늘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게 한다면 그 많은 재물이 복이 아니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부하게도 하시고 평강도 주신다. 평강이라고 할 때 그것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샬롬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평강은 마음의 평안, 육신의 건강, 관계의 화목, 가정과 사회와 나라의 평화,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구원의 열매를 가리켜요. 평강. 그야말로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복이 아니겠습니까? 마음의 평안, 육신의 건강, 관계의 화목, 가정이든지 직장이든지 교회든지 사회든지 나라든지 세계 평화, 그것이 바로 샬롬입니다. 모든 것을 아우르는 평강의 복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번성과 평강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에게 복과 평강을 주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추사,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만방 중에 알리소서. 그것이 복 주시는 목적이라는 거죠. 우리로 번성케 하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주의 도, 주의 말씀이 땅 위에, 주의 구원이 만방 중에 열방 중에 전파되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복 주시는 목적이라는 겁니다. 인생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 삶의 모습을 사자성어로 요약한 말이 생로병사 아닙니까? 생로병사. 생, 태어나서, 노, 늙어가고, 병, 병들고, 사, 죽어가는 것. 인생의 길이 그렇다는 거예요. 생로병사. 태어나서 살다가 늙어가고 또 병들고 죽는 것. 그런데 인생이 그렇게만 사라지게 돼 있다면 네 인생이 정말 희망이 없는 거 아니겠어요? 생로병사. 한국의 저명한 의사인 유태호 박사는 생로병사 말고 또 다른 삶의 가능성이 있다. 그걸 표현하기를 생장낙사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생장낙사는 뭔가? 생, 태어나서, 장, 성장하고, 신체의 성장만이 아니죠. 영적으로든지 지적으로든지 사회적으로든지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그 다음에 낙, 즐길 낙자, 그리고 사, 죽는 것. 생장낙사, 태어나서 부단히 성장하고 어, 생을 즐기다가 삶을 마감하는 것. 소위 말하는 구구팔팔 이삼사의 삶이죠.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앓고 죽는 것. 그러니까 생로병사만이 아니라 생장 낙사의 삶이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삶에 낙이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뭔가 생활의 즐거움이 필요하지요. 어떤 사람이 이것이 운동일 수 있습니다. 골프를 치든지 테니스를 치든지 탁구를 치든지 운동을 하면서 그것이 생활의 즐거움, 낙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음악이 생활의 낙인 사람이 있어요. 노래를 부르든지 악기를 연주하든지 공연장에 가든지 음악이 생활의 즐거움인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댄스가 또 생활의 낙인 사람이 있어요. 늘 몸을 움직이고 흔들고 털고, 그래서 댄스를 하면서 생활의 즐거움을 갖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또 미술이 생활의 낙이 되어서 자기가 손수 그림을 그리거나 작품을 만들기도 하고 또 만들어진 작품을 감상하고 뮤지엄 또는 미술관을 방문하는 것이 생활의 낙인 사람이 있어요. 어떤 종류의 낙이든지 낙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생활이 즐겁죠. 여러분은 어떠한 인생의 낙을 가지고 계십니까? 최근에 지난 주간에 나온 보도에 따르면 미국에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맥스 팍이라는 이십일 세 청년의 이야기가 신문에 크게 보도가 되었어요. 두 살 때 중증 자폐증을 가진 아이로 진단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아이가 바로 지난 주간에 롱비치에서 열린 세계 루빅 큐브 대회, 루빅 큐브 아십니까?
아, 이번 대회에 사용했던 것은 쓰리 by three by three, 이십구 개의 그 큐브 조각을 돌려가지고 색깔별로 딱 맞추면 아, 그것이 예, 이기는 한 대회인데, 그, 어, 루빅 큐브 대회에서 삼 점 일삼 초, 삼 분이 아닙니다. 삼 점 일삼 초 만에 이것을 맞춘 거예요. 세계 최고 기록이라고 하더라고요. 최근까지 기록이 중국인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그것을 영 점 삼사 초 단축하는 신기록으로 최고 기록 보유자가 되었어요. 그럼 삼 점 일삼 초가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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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삼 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십, 아, 삼, 삼, 삼이니까 이십칠 개의 조각들을 아, 그 순간에 맞춰가지고 그야말로 천재적인 그런 기량을 나타내 보였는데, 부모가 이제 중증 자폐증 진단을 받은 이 아이를 위해서 뭔가 좀 생활의 즐거움을 가질 수 있도록 시작한 그 대회에서 지난 사백 회 각종 대회에서 사백 회 이상 우승을 하고 이번 세계대회에서 세계 최고 기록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 위에 노는 놈이 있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즐거우니까, 재밌으니까, 어려서부터 그것을 하니까 정말 천재적인 솜씨를 어떻게 그것을 삼 초 만에 다 맞출 수가 있겠어요? 도산 안창호 선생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전해지지 않습니까? 신념은 기적을 낳고 훈련은 천재를 만든다. 훈련은 천재를 만들죠. 그러니까 얘는 다 거기에 갇혀서 그것만을 즐거움으로 삼고 하다 보니까 그런 세계 기록 보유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낙이 있어야 돼요. 즐거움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생장낙사의 삶을 살 수 있는 한 길을 여러분이 이미 활용하시는 낙이 있으시겠지만 이 낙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 말씀 이십삼 절, 잠언 십 장 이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이 말씀 가운데 명철한 자는 무엇으로 낙을 삼는다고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지혜를 사랑하고 지혜를 즐거워하고 지혜를 자기의 낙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 정말 복 있는 사람이죠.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 주의 법은 뭘 가리키죠? 주의 말씀을 가리키죠. 내가 주의 말씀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말씀이 좋으니까, 말씀이 사랑스러우니까 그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다 보니까 그 말씀이 주는 낙, 그 말씀이 주는 행복 속에 살아가는 인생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하고 화답하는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이 두 말씀이 공통점이 뭐예요? 둘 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것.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뭐가 있다고요? 평안이 있다. 샬롬이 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이것이 복 있는 인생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떠한 낙을 가지시고 생장 낙사의 삶을 살아가시고 있든지 간에 여러분에게 이 낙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에 가져다주는 평안과 번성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들에게도 복과 평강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자녀들에게 보내셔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약한 지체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복 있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교회, 평강 가운데 인도함 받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크라이나 전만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나와 복을 비는 저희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늘 저희들에게 비춰주셔서 저희들을 통하여 주의 도가 땅 위에 주의 구원이 만방 중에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에게 복과 평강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저희와 저희 자녀들의 인생이 번성케 되게 하여 주시고 형통케 되게 하여 주시고 못 받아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평강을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안, 육신의 건강, 관계의 화목, 나라와 세계 가운데 평화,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샬롬의 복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큰 평안이 있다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의 인생의 낙으로 제 생활의 즐거움으로 삼고 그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며 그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